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감기부터 암까지 모든 질병의 시작은 으로 시작을 합니다. 암 환우분들의 공통분모가 평소에 먹지 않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보통 하루의 이계호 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보통 하루를 보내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가장 중요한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건물을 짓게 보면은요, 가장 중요한 것이 기초공사죠, 그죠? 기초가 아마 튼튼히 되어야지만 건물을 위로 올릴 수가 있는데, 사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초공사가 물입니다. 물. 왜요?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몸무게 중에서 가장 많은 게 뭐라고요? 물입니다. 물. 그런데 이 물을 너무 우습게 알아요. 물을 물같이 알고 있다고요. 혹시 방송 보고 계신 분들 다이아몬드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시죠, 그죠? 뭐, 어, 다이아몬드 싫어할 사람 없죠. 왜 다이아몬드가 좋아하나요? 다이아몬드가 귀하기 때문에, 비싸기 때문에. 그렇죠? 다이아몬드가 귀하고 비싸기 때문에 다들 다이아몬드를 좋아하는 건 좋은데, 물은 말이죠, 거기에 비해서 굉장히 싸고 흔합니다. 그런데 그 비싸고 귀한 다이아몬드는 없어도 살지만 이 흔하고 흔한 값싼 물은 없으면 여러분 죽습니다. 여러분들의 생명과 직접 연결되는 것 중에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물입니다. 실제로 물 한 잔이 여러분들의 운명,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저를 비롯해서 많은 이 강사들이 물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티비에서 참 많이 강의를 했어요. 물을 마셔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데 굉장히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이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의지에 관계없이 호흡, 땀, 소변, 대변을 통해서 물이 몸 바깥으로 빠져나가요. 빠져나가는 양만큼의 물 보충은 인간으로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인데 이걸 지키지 않습니다. 왜요? 귀찮다고, 또는 잊어버리고.
또는 물맛이 없다고. 자, 그러면은 물이 몸속에서 빠져나가는데 빠져나간 양만큼의 물을 보충해 주지 않으면요, 혈액의 점도가 높아집니다. 혈액이 끈적끈적하다는 거죠. 혈액은 영양성분을 우리 몸속 구석구석까지 배달해주고 노폐물들을 다 수거해서 몸 밖으로 빼주고 면역세포를 데리고 다니면서 몸 구석구석에 있는 암세포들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는데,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감기부터 암까지 모든 질병의 시작은 물 부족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암 환우분들의 공통분모가 평소에 물을 잘 먹지 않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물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인체에서 제일 먼저 사람이 막 짜증을 내기 시작합니다. 화를 내기 시작하고요. 예민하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평소엔 사람이 어, 괜찮았는데 갑자기 화를 낸다. 그러면은 물 한 잔을 먼저 줘보십시오. 금방 사람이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물이 부족하게 되면요, 밤에요, 쓸데없는 꿈을 참 엄청나게 많이 꿉니다. 막 이런 꿈 저런 꿈, 주로 악몽들, 막 도망가도 도망가도 누가 따라오는 그런 꿈 있죠. 그죠? 굉장히 악몽에 겨운 꿈들. 그리고 일단 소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변비가 발생을 합니다. 하여튼 몸에 나쁜 현상이라는 부분들은 전부 물 부족으로 시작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저를 비롯해서 많은 이제 강사들이 물에 대한 강의를 했어요. 물을 먹읍시다 라고 강의를 했는데, 문제는 물을 안 먹어서 건강이 나빠지는 사람도 있고요. 현재 물을 먹어서 건강이 나빠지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한국에서요. 참 재밌죠, 그죠? 왜 물을 먹어서 건강이 나빠질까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물을 먹어서 건강이 나빠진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물을 먹어서 건강이 나빠진 사람 숫자가 점점점 늘어나고요. 그 결과는 대개 심장마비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건강에 이상이 없던 분들이 주로 밤에 주무시다가 돌연사하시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다 물하고 관련된다고는 얘기 못하지만 그래도 부분적으로는 상당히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물하고 관련된 심장마비사. 이, 이 사건이 이제 주로 어디서 얘가 나타났냐면요. 여러분, 마라토너들 있지 않습니까? 마라톤 현장에서 뛰다 보니까 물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죠. 그 마라토너들이 말이죠. 초기에 현장에서 뛰다가 물 먹어 죽은 사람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발견된 사실들이 바로 물은 정확하게 알고 물은 올바르게 마셔야 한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물을 어떻게 올바르게 먹어서 우리 몸의 기초가 되는, 특히 면역력의 기초가 되는 이런 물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어, 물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이 말이죠. 물의 정체가 무엇이냐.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물체 중에서 물이 가장 신비스러운 물질이에요. 왜냐하면 신비스럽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아직까지 저 같은 과학자들은요, 물의 정체에 대해서 다 알고 있지를 못해요. 그런데 물은요, 일단 없으면은 생명이 사라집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막, 중동 같은데 지금, 어, 기름이 많이 나서 부자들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사막이라는 것은 물이 없는 땅을 사막이라 그러죠. 그런데 그 사막에는요, 중동같이 기름도 나고요, 다이아몬드도 납니다. 그렇지만 사막의 특징은 생명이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은 인간 생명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물인데, 이 물이 에이치 투 오, 수소 두 개, 산소 한 개. 가장 간단한 구조를 갖고 있는 물질인데도 불구하고 이 물에 대한 과학적인 데이터가요, 무궁무진합니다. 모든 화학적 반응은 전부 물이 바탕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인체에서 일어나는 모든 반응들도 물의 에이치 투 오의 화학 결합에 따라서 별의별 반응이 다 생깁니다. 자, 미네랄이라는 것이 여러분은 뭐예요? 칼슘, 마그네슘 뭐 같은 이런 것들. 여러분 아시다시피 칼슘이 우리 인체 뼈의 구성 성분이라는 걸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인체는 미네랄이 꼭 필요해요. 근데 이 미네랄들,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미네랄들은 전부 흙 속에 있어요. 땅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흙 속에 있는, 땅 속에 있는 미네랄들을 우리가 공급받으려면 흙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지하수물이 흐르면서 흙 사이로 물이 지나가면서 흙에 있는 미네랄들이 빠져나와 가지고 물 속에 미네랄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교수님, 그 뭐 저 미네랄 그 할 때 과일이나 채소 속에도 미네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모든 과일이나 채소의 뿌리가 어디에 박혀 있죠? 흙에 박혀 있죠. 그죠? 그러면 사과나무는 사과나무한테 필요한 미네랄들만 빨아 올려 가지고 사과 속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또 감은 감에 필요한 미네랄들만 뿌리를 통해서 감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 감, 호두, 포도 모든 과일과 채소를 분석해 보면요, 각각 포함되어 있는 미네랄의 종류와 미네랄의 양이 다 달라요. 그런데 물에는 토양 속에 있는 모든 미네랄이 다 물 속에만 존재합니다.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지하수물을 분석해 보면요, 지하수에는 약 삼십에서 사십 가지 종류의 미네랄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땅에서 자란 사과를 분석해 보면요, 미네랄의 종류가 다섯 가지나 여섯 가지밖에 또는 일곱 가지, 많아야 열 가지 이상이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어, 음식 중에서 미네랄의 종류가 가장 많이 포함된 것이 뭐라고요? 물입니다. 물. 여러분들, 어, 물 중에서는 이제 샘물이 있고 또 바닷물이 있죠. 그죠? 바닷물에는 온 땅, 온 지역에서 흘러온 미네랄들이 바다로 모이죠. 바닷물을 분석해 보면요, 미네랄의 종류가 구십 가지가 넘어요. 그래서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먹거리 중에서 미네랄의 종류가 가장 많이 포함된 것이 바로 우리가 먹는 물, 그리고 바닷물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종합 비타민을 드시잖아요. 현재 여러분들 사 먹고 있는 종합 비타민 D에 라벨이 있습니다. 그 라벨에 아주 작은 글씨로 여러 가지 미네랄들, 칼슘, 마그네슘 뭐 이런 걸 적어 놓은 게 있거든요. 현재 팔리고 있는 가장 비싼 비타민 제품 중에서 뒤에 보면요, 미네랄의 종류가 기껏 해봐야 열 개 내지는 열다섯 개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물보다도 미네랄의 종류가 작다는 겁니다. 물은 단순히 우리에게 물로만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필요한, 인체에 필요한 모든 종류의 미네랄들을 공급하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물이에요. 그래서 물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 인체의 대사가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비타민을 가지고 공급한다 하더라도 불과 열 개에서 열다섯 개밖에 안 된다 그랬죠. 그런데 우리 우물물은 삼십 개에서 사십 개, 바닷물은 구십 가지 이상의 미네랄이 들어오기 때문에 물은 인체의 가장 중요한 미네랄의 공급원이다.